네, 안녕하세요. 미니실입니다. 제가 진짜 미니실님은 아니고 미니실님의 계정을 이어받은 미니실이라고 해야죠. 원래는 율뿜인데 그냥 미니실님의 계정을 이어받아서 그냥 미니실로 하려고 해요. 미니실님 구독자분 몇 명들은 미니실님 개인 사정으로 이제 영상을 못 올리시겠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 그래서 제가 그 계정을 마침 이어받아서 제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미니어처 관련된 영상을 올릴 거지만 미니실님보다 이렇게 액체괴물 관련된 영상이나 아니면 점토 관련된 영상을 많이 올리려 해요. 한번 보시면 제가 샘플이라고 할까? 그걸 하나 가져왔거든요. 그냥 원래 액체괴물에서 제가 좀 더 개발한 것 같이 만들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좀 더 원래 액체괴물보다 좀 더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잘 안 묻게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 거고, 또 두 번째로는 제가 점토 만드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 아니면 제가 직접 만들어서 하기도 해요. 지금 보시면 이게 애니 솜털 점토? 그러니까 칼라 점토 둘 다 비슷한 건데 그냥 색깔 있나 없나 차이예요. 그래서 애니 칼라 점토 거의 다 굳은 걸 제가 이거를 어떻게 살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게 되게 점토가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잘 늘어나기도 하고 이제 좀 아이클레이 같은데 아이클레이보다 훨씬 잘 늘어나고 몰드도 잘 찍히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게 무엇보다 이렇게 좀 시간이 되면은 흘러내리는 점토처럼 이렇게 윤기가 나요. 그러고 이걸 또 다르게 만들면 면발 점토를 만들 수 있고요. 그런 식으로 만들 예정이에요. 이거 말고도 더 좋은 점토를 많이 만들 테니까 앞으로 미니실 계정 더 사랑해주셨고 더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공지해드릴 게 있는데, 원래 미니실님께서는 이렇게 자막을 넣어서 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로 하는 게 더 많을 것 같고요. 그냥 좀 말로 할 수도 있고 전 자막을 넣어서 할 수도 있을 텐데 아마 말로 하는 게 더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미니실님께서 화목토에 연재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 시간이 안 되면 다른 시간 올릴 수도 있어요. 한마디로 열화를 잘 못할 수도 있단 말인데 이 점 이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